마리아 여전도회 위하여서 사무엘상 십팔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대언하겠습니다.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기서 그는 다윗을 가리킵니다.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한 사람 요나단입니다. 사무엘하 일 장 이십육 절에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은 기이한 사랑이었었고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사랑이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었었던 거죠. 십계명의 원리, 그 핵심의 내용 뭐죠? 십계명의 원리, 그 핵심적인 내용 뭐죠? 사랑입니다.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 하나님을 어떻게 하라? 사랑하라. 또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서로를 사랑하라, 사랑하라 라는 그 핵심적인 명령이 바로 십 계명이. 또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뭐죠? 사랑입니다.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가장 크고 첫째 되는 계명 뭐죠? 사랑입니다. 요한일서 사 장 십육 절에 하나님 그분은 사랑이시라. 무엇이시라? 사랑이시라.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어떻게 하사? 사랑하사 그가 우리를 구원하신 동기, 당신의 아들을 내어주신 근거, 이처럼 사랑하사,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무엇을 확증하셨다고요? 사랑을 확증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요한복음 십 장 십오 절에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예수님은 당신의 목숨을 우리를 위해서 버리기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칠 절에 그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세 번을 질문하셨어요. 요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너가 이 모든 사람들보다 나를 더욱 사랑하느냐? 동일하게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도 물으십니다. 장관태 목사야, 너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모든 사람들보다 더욱 사랑하느냐?
예수님을 세 번 배신했었던 베드로였었지만은 그는 주님을 사랑한다라고 세 번 고백합니다. 주님의 물으심에 우리들도 답해드려야 할 거예요. 주를 배신하는 우리들이지만은 여전히 주님은 우리에게서 당신의 사랑 고백 듣기를 원하시고 또 기다리십니다. 오늘 본문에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을 통하여서 주께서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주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지, 또 우리들 서로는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배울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마리아 기간 안에 사랑이 가득하고 또 우리 교회 안에도 사랑이 가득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 어떠한 사랑이었는지 우리가 알기에 앞서서 요나단, 그가 어떤 사람이었었는지 먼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은 이스라엘의 초대 왕 사울의 아들이었었죠. 장남이었었습니다. 왕의 후계자였었어요. 동시에 그는 사울 왕의 군대 삼분의 일을 맡김받았었던 군대 장관이었었습니다. 싸움 잘하는 자였어요. 용감한 장군이었어요. 싸움만 잘했었던 것이 아니라 그는 또 믿음의 사람이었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사울 왕과 군사들이 블레셋 군대의 대군에 밀려가지고 굴과 수풀과 바위 틈에 숨어 있었어요. 블레셋 병거는 삼만이었었고요. 마병이 육천, 그리고 그 군대는 모래알같이 많았었습니다. 이에 비교해서 이스라엘은 무기도 변변치 않았었고요. 또 군사는 약 육백 명 정도였었습니다. 승산이 없는 전투였었죠. 이스라엘 군대는 사기가 다 떨어져 있는 상태였었습니다. 자, 그러나 요나단이 자기의 병기든 자와 함께 믿음의 용기를 발휘해요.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에 요나단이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가 이 할례 없는 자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자 이 병기든 자가 그 믿음의 소리를 듣고 어, 이 요나단의 믿음의 선포, 그 믿음의 소리를 듣자 저도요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대답합니다. 당신의 마음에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다. 항상 믿음으로 앞서가는 사람이 있으면은요, 뒤에서 믿음으로 뒤따라오는 사람들이 있기 마련이에요. 목사가 믿음으로 앞서가면은요, 성도들도 믿음으로 뒤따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믿음으로 앞서가면은요, 우리 자녀들도 믿음으로 뒤따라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 셀리더들이 믿음을 쓰면은요, 믿음으로 앞서가면은요, 믿음으로 헌신하면은요, 그러면 우리 셀 식구들도 믿음으로 뒤따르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다는 아닐 수 있죠. 다는 아니에요. 다는 아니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뒤따르는 한 사람만 있어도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요나단에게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자기의 병기든 한 사람과 이 전쟁에 승리할 수 있었던 거죠. 자, 그러자 또 요나단이 믿음으로 또 선포해요. 사무엘상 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느니라. 그렇게 믿음을 선포하고 블레셋 진영으로 들어가더니 여호와께서 그날 그에게 큰 역사를 일으키십니다. 두 사람이었어요. 그 두 사람이 블레셋 군대 안으로 들어가더니 그 군대를 무찌르기 시작하더니 땅이 진동하고, 그러더니 또 군사들이 요동하더니 처음에는 요나단과 그 무기는 사람이 쳤었는데요. 나중에 보니까는 자기들끼리 치고받고 하더니 서로 멸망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에게 큰 승리가 있었어요. 사무엘상 십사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이렇게 증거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전쟁이 벳아웬을 지나니라. 블레셋 군대가 지금 이스라엘 땅 안으로 들어와서 전쟁을 시작했는데 이제는 블레셋 군대의 땅 벳아웬까지 지금 진격해 가고 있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그 승리가 믿음으로 전진해 나갔었던 요나단을 통하여서 시작되었었던 거죠. 이 사람이 바로 요나단이었었습니다. 요나단은 리더였어요. 용기 있고 싸움도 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영적인 리더였어요. 믿음의 리더였었습니다. 스스로 믿음의 용기로 일어나고 또 믿음으로 다른 사람을 일으켜주는 자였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서 숨어 있을 때에 그는 주를 신뢰함으로 일어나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서 싸우기도 하고 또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었죠. 우리 수지방주교회가 요나단과 같은 믿음의 사람들로 다 일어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의 말을 선포해 줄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믿음으로 그 안전지대에서 거기에 숨어 있지 말고 나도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서 일어나 싸우기도 하고 또 움츠려 있는 다른 사람들을 믿음으로 일으켜 주어서 저들도 같이 싸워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믿음의 용기를 줄 수 있는 사람들이 꼭 되면 좋겠어요. 입만 열면 하나님을 말하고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의 이루실 일들을 선포해 줄 수 있는, 그래서 입만 열면 나의 입에 나오는 말을 통하여서 다, 다른 사람들이 살아나게 하는 그런 자들이 꼭 되면 좋겠습니다. 예. 입만 열면은 걱정 근심, 입만 열면은 정신 못 차리고, 입만 열면은 믿음을 제하는 말하고 안 돼요? 예. 여보세요? 예. 우리 입만 열면은 멋있는 말들이 나와야 돼요. 믿음의 사람들의 입술을 통해서 나오는 말들을 보면은 어, 멋있어요. 요나단이 하는 말을 보세요. 음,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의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입니까? 우리들도 좀 이런 말을 해야죠. 병들었다고 해가지고 큰일 났네, 어쩌네 저쩌네 막 정신 못 차리고. 우리 좀 멋있는 말을 해야죠. 믿음의 말을 선포해야죠. 우리의 말을 듣는 자들이 믿음으로 살아 일어나도록 그런 말을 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요, 이 요나단이 아주 무척이나 아끼고 사랑하는 한 사람이 있었었는데 바로 다윗이었었죠. 다윗을 향한 이 요나단의 사랑은 귀한 사랑이었었습니다. 여인의 사랑보다 더한 사랑이었었어요. 다윗을 향한 요나단의 사랑은 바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기도 합니다. 이는 또한 우리가 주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며 또 서로를 어떻게 사랑해야 될지 보여주시는 사랑이기도 해요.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요나단과 다윗은요, 서로 마음을 같이 하여 사랑했었어요. 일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요나단의 마음과 다윗의 마음이 하나가 됐어요. 서로 연합해가지고 끊을 수 없는 관계가 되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그를 경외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었었죠. 요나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요나단도 하나님 사랑하고 경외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했었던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서로는 서로에게서 이러한 가치들을 보았었던 거예요. 때문에 마음을 같이 할 수가 있었던 거죠. 우리 인생에 있어서도 그렇고요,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음을 같이 하는 관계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잠언 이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노를 품는 자와 사귀지 말며 울분한 자와 동행하지 말지니. 사귀는 것, 동행하는 것, 마음을 같이 하는 거죠. 어떤 사람이 같이 움직여요. 같이 사귀어요. 같이 교제해요. 가까워요. 그 마음이 연합된 겁니다. 노를 품는 자와 마음을 같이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도 같은 마음을 갖게 됩니다. 나도 어느 순간 노를 품게 되어 있어요. 울분한 자와 마음을 같이 하면은요, 나도 울분한 마음을 갖게 되는 거죠. 반대로요, 감사하는 자와 사귀게 되면은, 믿음을 쓰는 자와 동행하게 되면은 어떻게 될까요? 나도 감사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겁니다. 나도 어느 순간 보면 믿음을 쓰는 자가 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와 마음을 같이 해야 될까요? 노를 품는 자보다는요, 우리 감사하는 자와 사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울분한 자보다는요, 믿음을 쓰는 자와 동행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고보서는 세상과 사귀지 말라, 세상과 마음을 같이 하지 말라 우리에게 또 권면해 주고 있어요. 야고보 사 장 사 절에 간음하는 여자들이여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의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의 마음을 같이 하면은요, 세상과 같아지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의 생각, 세상의 가치를 따르고, 세상의 말 나도 똑같이 말하고, 세상의 풍조, 세상의 죄악, 그것을 나도 함께 닮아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세상이 하나님과 원수된 것처럼 나도 하나님과 원수되어지게 되고, 세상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때 나도 함께 심판을 받게 되는 거예요. 우리 세상과 마음을 같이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친구가 되셔야 하겠어요. 그분과 마음을 나누셔야 되겠습니다. 그분과 마음을 합하셔야만 하겠어요. 예수님께서 그 마음에 두시는 것, 그분이 가치로 여기시는 것, 또 그분이 사랑하시는 것, 그것을 우리 마음에 두고 그것을 우리도 가치로 여기고 주님 사랑하시는 그것을 우리도 사랑함으로, 그래서 주님과 마음을 같이 할 수 있는 자가 꼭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예수님을 사랑하십시다. 그리고 우리 서로를 그렇게 또 사랑해 줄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그것을 요나단도 가치로 여겼었던 것처럼, 그리고 같은 마음을 품고서 다윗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다윗처럼 말씀을 존중히 여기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 서로 간에 그러한 좋은 선한 부분들을 같이 마음을 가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우리 사랑하십시다. 두 번째로 요나단은 생명을 다해서 다윗을 사랑했어요. 일 절 마지막에 보니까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했다 말씀합니다. 또 삼 절과 사 절 말씀도 같이, 삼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으며. 자기의 생명같이 다윗을 사랑했어요. 다윗이 사울로부터 위험을 당했었을 때 요나단은 목숨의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을 구해줍니다. 사울이 다윗을 해하려고 하면은 요나단은 다윗으로 하여금 은밀한 곳으로 숨도록 그렇게 권면했어요. 그리고 또 사울에게 설득하여서 다윗을 해치지 못하도록 막기도 했었었죠. 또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어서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시기를 그렇게 또 기도합니다. 또 다윗을 향한 사랑을 이렇게 표현해요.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함으로 그로 다시 맹세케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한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그 후에 다윗이 어, 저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할 때 또 이렇게 대항합니다. 그가 죽을 일이 무엇입니까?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그러자 사울이 단창을 요나단에게까지 던지죠. 그렇게 요나단은 죽음의 위협을 당하기까지 다윗을 위해서 썼습니다. 그러나 사울이 결국 다윗을 죽이기로 결심한 것을 알 때에는 또 다윗을 위해서 슬퍼하기까지 했었었죠. 요나단은 자기의 생명과 같이 다윗을 아꼈고 또 자기의 생명과 같이 다윗을 사랑했었습니다. 우리를 요나단이 다윗을 사랑한 같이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분이 계십니다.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삼 절에 사람이 친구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버리면 이에서 더 큰 사랑이 없나니.
이보다 더 큰 사랑이 없나니 곧 친구를 위하여 자기의 목숨을 버리는 사랑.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친구가 되셔서 당신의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가 생명과 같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사랑하되 우리의 생명과 같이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허물을 보셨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로 인하여서 우리가 죽을 것까지 아셨습니다. 부정한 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룩하신 분이 우리를 죄 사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거룩을 포기하시고 우리의 부정함을 입으셨고, 또 우리를 건지시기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려놓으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생명을 대신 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도 예수님을 위하여서 생명과 같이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게 입술로 고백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힘쓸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요, 요나단과 다윗은 언약을 맺고 또 그 언약을 따라서 사랑을 실천했었어요. 삼 절과 사 절 말씀을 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요나단은 다윗과 언약을 맺었는데 서로 간의 우정과 사랑 그리고 신뢰를 계속 유지하고 우리들만이 아니라 우리의 후손에게도 계속 그러하자 그렇게 언약을 했었었죠. 사무엘상 이십 장 십사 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 말씀까지 저들의 언약의 내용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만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멘. 다윗과 요나단은 서로 언약을 맺으며 두 집안이 함께 인자를 베풀도록 그렇게 약속하고 그 언약의 증표로서 요나단 자신이 입었었던 겉옷과 군복, 칼과 활을 다윗에게 주었었습니다. 사랑의 표현으로 자신의 소중한 것들을 요나 다윗에게 나누어 주었었어요.
두 사람의 언약은 그 후에 변하지 않습니다. 다윗이 위험에 처했었을 때 요나단은 다윗을 보호해 주었고, 또 요나단이 죽은 이후에도 다윗은요, 요나단의 아들이었었던 므비보셋을 찾아서 그를 아들처럼 선대해 주었었죠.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언약의 중보가 되셨어요. 하나님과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언약의 관계를 맺게 됐었죠. 예수님이 중보가 되셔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언약의 영원한 언약의 자녀가 되었고, 또 예수님이 중보가 되심으로 그 증표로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시기까지 그렇게 우리를 향한 그 언약의 사랑의 증표를 나타내셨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다윗과의 언약을 맺고 또 그 언약에 신실하게 다윗을 사랑했었고, 또 다윗도 그 언약의 관계를 맺고 그 언약을 따라서 신실히 요나단을 사랑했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도 십자가를 보증하여서 우리에게 그 언약대로 당신의 사랑을 나타내 주셨던 것처럼 우리들도 언약을 따라서 신실히 예수님을 좀 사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다윗과 요나단, 그들은 마음을 같이하여 사랑했고 또 생명같이 사랑했고 또 언약에 신실히 사랑했었어요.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가 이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미 우리와 마음을 같이 했고 당신의 생명을 다 하셨고 언약에 신실히 사랑하셨는데, 이제 우리가 그 사랑에 반응하여서 우리도 예수님과 마음을 같이 하고 우리의 생명을 예수님께 드리기를, 그리고 언약에 신실히 그렇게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주님을 사랑한다 했었을 때에 우리 교회를 사랑하고 성도를 사랑함으로 예수님을 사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이지 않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는가? 우리의 옆에 있는 곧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 삼으신, 마치 요나단의 아들이었었던 므비보셋을 사랑함으로 요나단과의 그 언약의 관계를 이루어 갔었던 것처럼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서로를 사랑함으로 우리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언약의 신실함을 따라 사랑을 표현해 드릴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서로 붙잡아주고 기도해주고 같이 그 사랑 안에, 예수님의 사랑 안에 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의 사랑을 적극적으로 표현해 줄 수 있는, 나도 믿음 위에 서지만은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회원 여러분들을 믿음으로 같이 잡아줄 수 있는, 그렇게 사랑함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표현해 드릴 수 있는 마리아 기간 그리고 우리 수지방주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